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 아멘. 시편 119편 105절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잠언 3장 6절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6절 말씀 아멘. 예레미야 33장 3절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아멘. 요한 3서 1장 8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요한 3서 1장 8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1장 21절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사도행전 13장 22절 시작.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
아멘.
아멘.
요한복음 15장 7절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아멘. 이번 주는 저번 주랑 동일하게 사도행전 28장 20절 한 주 마태복음 28장 20절 한 주 더 할게요.
마태복음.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아멘.
347장 한 장 더 찬양하시겠습니다.